구약통독 시즌 일 사십일 일차입니다. 사십일 일차는 에스라서 전체입니다. 에스라 느헤미야는 히브리어 성경으로는 한 권으로 되어 있는 책입니다. 에스라 느헤미야 말씀은 유다 백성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후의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의 멸망에서 끌려갔다가 주전 오백삼십팔 년부터 본토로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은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유다 백성들을 본토로 돌아가게 합니다. 백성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기 시작합니다. 포로 귀환은 세 번에 걸쳐서 진행이 되는데 일 차에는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이 차는 에스라를 중심으로, 그리고, 어, 수년 후에 삼 차는 느헤미야가, 어, 귀환을 하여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합니다. 일 장부터 육 장은 오백삼십팔 년부터 시작된 백성들의 귀환과 회복, 그리고 성전 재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시는데 이방왕 고레스를 사용하시고 있습니다. 이 귀환의 목적은 여호와를 다시 예배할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는 데 있습니다. 고레스는 보물이나 성전 기물을 유다 백성들에게 다 주고 백성들은 결국 과거와의 연속성을 갖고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약속의 땅을 차지할 정통성이 있음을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장에서는 당시에 귀환한 포로들의 명단을, 어, 기록하고 있고 특별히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전이 가장 중요한 관심이기 때문입니다. 삼 장에서는 제단을 만들고 성전의 기초를 놓고 성전 재건 공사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재건 공사가 반대에 부닥쳐서, 어, 중단되었다가 학개와 스가랴 시대까지 그렇게 중단이 됩니다. 학개와 스가랴의 독려로 성전 건축은 다시 시작되지만 강 건너편 지역 총독인 닷드내가 성전 재건을 의심하며 다리오에게 고레스의 조서를 찾아보도록 요청을 합니다. 하지만 결국 조서를 찾고 다리오가 성전을 계속해서 건축하라고 힘을 실어주어서 성전 재건을 계속 진행하게 됩니다. 스룹바벨 성전은 주전 오백십오 년에 완공이 됩니다. 그리고 성전을 봉헌하고 유월절을 지키는데 성전이 파괴된 지 칠십 년 만에 재건되었습니다. 솔로몬 성전에 비하면 스룹바벨 성전은 초라한 성전이었습니다. 하지만 학개는 하나님의 영광이 이전의 영광보다 더욱 크게 나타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스라는 아닥사스다 왕의 칙령을 따라서 이 차로 귀환을 합니다. 일반 백성들에 비해 레위인들이 너무 적어서 레위인들을 더 모아서 합류를 시킵니다. 에스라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번제를 드렸는데 지도자들이 말하기를 이스라엘 백성들과 제사장들까지도 이방 백성과 관계를 끊지 않고 이방 족속들의 역겨운 일들을 따라서 아직도 하고 있다고 전합니다. 에스라는 그 얘기를 듣고 옷을 찢고 머리카락과 수염을 뜯으면서 주저앉아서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너무나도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하나님 앞에서 차마 얼굴을 들 수 없습니다. 저지른 죄로 온갖 수모를 당했는데 오늘에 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기도에서 에스라의 백성들을 향한 안타까운 심정이 나타납니다. 또한 여전히 죄에서 떠나지 못한 백성들을 보면서 죄가 얼마나 끈질기고 지독한지 알 수 있습니다. 에스라가 그렇게 울면서 회개하자 이스라엘 사람들도 에스라 주변에 모여서 큰 소리로 슬피 웁니다. 또한 이방 여인을 아내로 삼은 사람들은 그들을 다 돌려보낼 것을 언약합니다. 십 장 후반부에는 이방 여자와 결혼한 남자들의 명단이 나옵니다. 칠십 년 포로 이후 하나님은 약속대로 유다 백성들을 회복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다시 재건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죄 가운데 빠져서 죄를 떠나지 못하는 유다 백성들을 보면서 죄 가운데 있는 인간의 모습이 얼마나 비참한지, 그리고 그 죄에서 건져줄 유일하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저희가 다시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